안녕하십니까, 조이플러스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부릉부릉 자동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하나 만들기 위해서 여기저기 이제 뭐 외국 영상도 보고 뭐 이러면서 이제 좀 고민을 하면서 만드는데 조금 쉽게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부러진 길이 한 20cm 남기셔도 됩니다. 자, 오케이. 자, 여기 보면 방울 하나 꽈줘요. 방울 하나. 방울 하나. 자, 방울 세 마디? 네. 세 마디 정도 방울 하나 남기고, 그 다음 겹고기 합니다. 겹고기. 겹고기. 자, 여기에서 여기, 앞부분이에요. 여기 앞부분. 앞부분 방울 네 마디. 네 마디. 자, 겹고기. 이렇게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으리라 생각하고, 요 같은 방울 하나 더 만듭니다. 같은 방울 넘어가서 방울 꽉. 자, 겹고기 방울에 잠궈. 오케이. 자, 하나 더 넘어가는데 여기는 요 지금 두 개 방울 있잖아요. 요 두 개 방울보다 살짝 크게 합니다. 제 생각에는 요 겹고기 있죠? 거기까지 방울이 넘어가도 돼요. 자, 그러면 약간 라운드 지는 모양이 나오겠죠? 예, 그게 포인트예요. 자, 라운드 지는, 네, 모양 포인트. 자, 다음 넘어갑니다. 자, 보세요. 요 방울 있죠? 처음에 만들었던 방울. 사이즈 동일하게. 얘하고 얘하고 동일하게. 오케이? 네. 자, 여기에서 겹고기 하는 거예요. 자, 방울 하나, 겹고기 하나. 겹고기. 자, 이해됐죠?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이해되셨어요? 자, 여기서 넘어가고, 여기 앞부분에 처음에 했던 방울하고 비슷하게. 자, 합니다. 그리고 방울고기 해서 겹고기 하나요. 얘처럼 겹고기 해서 얘 있잖아요. 얘가 여기 주입구에 겹고기 바짝 감아 풀리지 않게 살짝 꽉 확실하게, 예, 묶어줘요. 풀리지 않게. 여기 남죠? 여기에다가 여기 이렇게 반대쪽으로 넘어가서 감아줘. 예, 그러면 한 개 가지고 이제 끝난 거예요. 오케이. 자, 불편하다 그러면 여기, 예, 가위로 자르시든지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일단 됐어요. 자, 흰색 요 앞부분 눈 있는 데 부분 만들어줘요. 바람을 조금만 넣어도 되죠? 너무 많아. 오케이, 조금만. 아까 그 방울 요 창문하고 비슷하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묶어주고, 자, 요 앞부분에다가 겹고기 방울에 감아주고, 자, 불안해? 그러면 몇 번 감아줘요. 더 확실하게. 자, 이거 넘어갑니다. 넘어가요. 자, 넘어가서 묶어. 자, 확실하게 사이다 집어넣어. 끊어내요. 컷. 오케이. 자, 바퀴 만들 거예요. 이거는 그냥 뭐 좀 쉽게 만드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부러진 길이 적당하게. 자, 보세요. 만들었죠? 바퀴 겹고기에다가 감아. 그냥 다양한 방법을 써봤는데 그냥 조금 편하게 하려면 접어고기 좀 눌러 말랑말랑하게 접어고기 해. 접어고기 해. 이 접어고기를 여기 겹고기에다 그냥 감아. 끝. 그리고 이 겹고기를 여기 사이에다 살짝 끼워줘요. 그러면 이렇게. 예. 자, 이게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끊어서 넘어가서 다시 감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보니까 요렇게 살짝 고무줄처럼 바람을 밀어. 그래서 여기 이렇게 당겨서 여기 감아, 감고 여기에서 접어고기 하나 더 해. 그러면 이제 한 번만 끊으면 되겠죠. 감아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감아줘요. 그리고 이거 끊어. 자, 끊고, 자, 여기 살짝 감아서 바퀴 이 사이에다가 조금 차이가 나지만 그냥 하겠습니다. 자, 두 개 만들었으니까 예, 나머지 끊어낸 거 가지고 이제 다시 바람을 집어넣어요. 뒷바퀴 만들어야 되니까 좀 더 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오, 아우. 오케이. 묶어서 자, 해봅시다. 자, 감아.
살짝 집어넣어. 안 풀리게. 자, 접어과, 접어과, 접어과. 이거 감아. 안전하게 감아. 이쪽이네요. 감아. 자, 이거 어떻게 해요? 자, 바람 살짝 밀어서 옆으로 넘겨. 넘겨서 감아. 자, 이거 어떻게? 접어과. 접어꼬는데 이렇게 살짝 눌러가지고 바짝 감으면 됩니다. 뭐 남으면 끊어내시고 이렇게 살짝 바퀴를 만들어서 정리. 정리는 또 잘해야 되죠. 자, 바퀴 이렇게 만들어야 되나? 이렇게 해야 되네요. 정리, 그렇죠. 정리, 정리. 살짝 집어넣어. 오케이. 자, 됐어요. 자, 이제 또 그림 그리기 시간입니다. 눈, 눈, 눈. 자, 이렇게 자동차가 완성이 됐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가끔 자동차 만들어주세요 이러는데 여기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행 갑시다. 여기까지.